할렐루야. 네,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2월 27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 14장 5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14장 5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들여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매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청년들은 이렇게 행하는 풍속이 있음이더라. 무리가 삼손을 보고 30명을 데려와서 친구를 삼아 그와 함께 하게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래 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풀어 내게 말하면 내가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나 그것을 능히 내게 말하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줄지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네가 수수께끼를 내면 우리가 그것을 들으리라 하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누고자 하는 귀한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절대 풀 수 없는 수수께끼입니다. 절대 풀 수 없는 수수께끼. 삼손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큰 일을 행하고 능력을 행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딤나로 가던 중 사자를 만나 여호와의 영에 의해 그 사자를 찢어 죽입니다. 이후 그 사자의 주검에서 꿀을 발견하고 먹으며 혼인잔치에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 수수께끼를 내고 있습니다. 오늘 방금 전에 말씀을 읽었듯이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거는 이 수수께끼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게 겪지 않고서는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수수께끼라면 남이 맞힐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내는 게 수수께끼인데 이건 지금 삼손이 본인이 겪은 일인데 이것을 맞히라고 하니 이거 어떻게 맞힐 수가 있는 것입니까? 오늘 이 예처럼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이 질문의 답을 알 수 없지만 또 믿음의 사람들은 이 하나님보다 강한 분이 없고 또 그분의 말씀이 송이꿀보다 더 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예를 들어서 이런 교훈을 얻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두 가지를 붙잡아야 합니다. 첫째는 세상의 그 무엇도 하나님보다 강한 것이 없다. 하나님보다 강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coughs> 죄송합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은 그 어떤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이 하나님의 강함을 의지하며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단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찔림을 주어 회개하게 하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실 이 수수께끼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삼손이 이 수수께끼를 통해서 블레셋 남자 30명과 내기를 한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사실은 결국은 이게 나실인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행동까지 하게 됩니다. 나실인임에도 불구하고 잔치를 즐기고 또 시체를 가까이 하는 등 규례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 의도가 무엇이든 삼손의 행동은 결코 정당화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목적만이 아니라 수단도 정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쨌건 우리는 그 무엇도 주님보다 강하지 않고 그 말씀보다 달지 않음을 날마다 고백하기 원합니다. 그래야 그 능력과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삼손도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 능력이 나타났지만 본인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했을 때 멸망의 문턱까지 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주님께 순종하며 겸손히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보다 강한 자는 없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단 송이꿀보다 그 단 그 무엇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삼손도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발휘했지만 그가 중간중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또 자기의 의지대로 했었을 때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잘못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깨닫고 늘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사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보다 강한 자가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로 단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날씨가 많이 풀렸지만 건강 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샬롬.